향기가 가득한 6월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카메라를 들고 밖에 나왔습니다. 꽃들이 향기를 풍깁니다. 바람을 타고 향기가 날아다닙니다. 꽃들이 향기를 풍깁니다. 꽃들이 향기를 풍깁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종이 한 장이 붙었습니다. 며칠 된 것으로 기억됩니다. 하트도 하나 붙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확인해 볼까요? 층간 담배 냄새로 고생하는 이웃의 이야기입니다. 아직도 해결이 되지 않았는지 종이가 떨어지지 않는군요. 귀여운 하트도 붙어 있지요? 아직도 해결이 되지 않았다니 마음이 많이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연 로그를 하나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아이패드에 로그 파일을 설치하겠습니다. 아이가 귀멸의 칼날을 좋아해서 바탕화면에 깔려 있네요. 준비한 파일을 바탕화면에 설치해 줍니다. 바탕화면에 설치를 하면 움직이지 않고 좋아요. 자, 설치가 끝이 났습니다. 아이콘이 없는 빈 곳으로 이동합니다. 3D펜의 출력 버튼을 눌러서 열을 가합니다. 담배 부분을 먼저 만들어 줍니다. 꼼꼼하게 해줍니다. 이럴 때는 아무 일도 아닌 듯 홈 버튼을 눌러줍니다. 조금 당황을 하긴 했지만 다시 출력을 시작합니다. 담배 뼈대를 만들어 줍니다. 사나고님의 말씀대로 도구를 이용해서 뼈대를 유지해 줍니다. 역시 쉽지 않군요. 필요 없는 것은 티슈로 닦아줍니다. 다시 출력을 시작합니다. 실수를 했습니다. 이럴 때는 다시 해야겠지요. 니퍼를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펜이 출력한 부분에 닿지 않게 왼쪽부터 다시 출력을 하겠습니다. 연기 부분을 만들어 줍니다. 연기 부분은 하나로 연결을 해서 출력을 해줍니다. 이유는 없어요. 이제 글자를 출력해 줍니다. 조심스럽게 한자 한자. 속은 테두리만 먼저 다 하고 출력을 하려고 합니다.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속도 다 채워줍니다. 높이를 주기 위해서 글자 위에 한 줄을 더 올려줍니다. 다시 담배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사나고다, 나는 사나고다 생각하면서 골격을 만들어줍니다. 역시 사나고님은 짱인이었습니다. 어렵네요. 이제 담배 골격이 완성됐습니다. 골격을 따라서 한 줄 한 줄 올려줍니다. 담배가 완성됐습니다. 연기 부분에도 두께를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입니다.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해 보겠습니다. 필라멘트가 없네요. 필라멘트가 없습니다. 여기서 작업을 마무리하고 아이패드와 분리해줍니다. 와, 하고 L자가 떨어졌습니다. 필라멘트가 없기 때문에 펜의 열기로 녹여서 붙여줍니다. 완성입니다. 이제 만든 로고를 엘리베이터에 붙여보겠습니다. 작은 도움이지만 이렇게라도 이웃에게 응원을 보낼 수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 꼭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합니다. 아파트 주민들이 모두 행복했으면 합니다. 그럼.